2025년 8월 8일 금요일 아침을 여는 생명의 큐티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에스겔서 13장 1절에서 16절 말씀을 가지고 거짓 평강을 전하는 자를 경계하십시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들어가기에 앞서서 어제 말씀 간단하게 말씀 보고 오늘 말씀 들어가겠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에스겔은 떨고 근심하면서 음식과 물을 먹으면서 예언을 해야 했죠. 이렇게 퍼포먼스를 또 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이는 백성의 포악으로 이스라엘 땅이 황폐해져 그들이 놀라고 근심하게 될 것을 보여주는 그런 예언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묵시가 사라질 것이라는 속담을 그치게 하시고 더는 지체하지 않고 그분 말씀을 이룰 것이라고 또 말씀하셨어요. 자, 그리고 이제 오늘 말씀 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의 예언하는 선지자들에게 경고하여 예언하되 자기 마음대로 예언하는 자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자, 오늘 말씀은 거짓 선지자들에 대한 이야기예요. 거짓 예언을 하는 선지자들. 그러니까 거짓된 예언을 하는 사람들이죠. 이 사람들에게 가서 경고를 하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에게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고 강력하게 경고의 메시지를 전하라고 에스겔에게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 거짓 선지자들이 어떤 일을 했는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에 본 것이 없이 자기 심령을 따라 예언하는 어리석은 선지자에게 화가 있을진저. 자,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었느냐? 하나님 앞에 직접적으로 받은 게 없어요. 본 게 없어. 근데 마치 본 것처럼 자기의 심령을 따라서, 그러니까 자기의 마음에서 나오는 생각을 마치 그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처럼 왜곡되게 생각하고 전하는 그런 예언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이 어리석은 선지자에게 화가 있을진저 이스라엘아, 너희 선지자들은 황무지에 있는 여우 같으니라. 자, 그들을 황무지에 있는 여우에다가 비유를 하셨죠. 황무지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쓸모없는 땅이에요. 그렇죠. 그런 땅이고, 여우는 어떻습니까? 여우는 보통 위험하거나 쓸모없는 존재로 묘사할 때 여우를 사용을 하는데, 그러니까 아무런 생명력도 없고 보호도 제공할 수 없는 그런 그 곳에 여우와 같은 쓸모없는 존재다, 이렇게 이야기를 지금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들에 대한 평가를 이렇게 하고 계시는 거죠.
자, 너희 선지자들이 성 무너진 곳에 올라가지도 아니었으며, 그러니까 이제 5절부터는 이들이 왜 그러한 쓸모없는 존재냐에 대한 설명인데, 성 무너진 곳에 올라가지도 아니하였다. 그리고 이스라엘 족속을 위하여 여호와의 날에 전쟁에서 견디게 하려고 성벽을 수축하지도 아니하였다. 자, 성이 무너졌으면 무너진 곳에 가서 그렇죠, 고쳐야 되죠. 근데 그런 건 하지도 않고, 또 여호와의 날이 왔는데, 이게 여호와의 날이 심판의 날이죠. 심판의 날에 전쟁에서 견디게 하려고 성벽을 수축하지도 않았다. 그러니까 이 여호와의 날에 이것을 위기를 모면하려고 이거 가서 준비하고 그 성에서 그들의 역할을 해야 될 것들을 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아무런 쓸모가 없는 사람들이 맞는 겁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고 하는 자들이, 자, 이들의 특징이 뭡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예요. 하지도 않았는데 허탄한 것과 거짓된 점괘를 보며 사람들에게 그 말이 확실히 이루어지기를 바라게 하거니와 그들은 여호와가 보낸 자가 아니다. 자, 허탄한 묵시, 허탄은 실체가 없고 의미가 없는 공허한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허탄한 묵시는 아무런 실제적인 내용이 없고 거짓되고 비실질적인 그런 예언을 얘기하는 거죠. 자, 그리고 점괘를 본다고 했잖아요. 거짓된 점괘는 사실이 아닌 미래 예언을 의미하는데 이를 통해 사람들을 속이고 진리를 왜곡하는 행위를 하는 것이 이제 거짓된 점괘죠. 이런 것들이 사람들을 현혹을 시켜요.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심판을 하시겠답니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가 허탄한 것을 말하며 거짓된 것을 보았은즉 내가 너희를 칠 것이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또 그 선지자들이 허탄한 묵시를 보며 거짓 것을 점쳤으니 내 손이 그들을 쳐서 내 백성의 공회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며 이스라엘 족속의 호적에도 기록되지 못하게 하며 이스라엘 땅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할 것이다. 너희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자, 여러분, 지금 이 시점이 어떤 시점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포로로 잡혀가 있는 포로 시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포로 시기에 있을 때에 거짓된 예언을 한 사람들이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들의 말로를 어떻게 할 것이냐? 이스라엘 백성의 그 공동체에서, 예, 그렇죠. 그리고 고향 땅으로 돌아가지도 못하게 하시겠다. 이렇게 지금 심판을 그렇게 하시겠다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들은 이스라엘 공동체에서 배제가 됩니다. 이스라엘 호적에 기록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됩니다. 이게 이제 그들의 결과라는 것이죠. 자, 이렇게 칠 것은 그들이 내 백성을 유혹하여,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왜 심판을 그들에게 하시는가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셔요. 자, 내 백성을 유혹하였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유혹했느냐? 평강이 없으나 평강이 있다 함이라. 평강이 없는데 평강이 있다 그랬다는 거예요. 없는 건 없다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없는 걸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그래서 어떤 사람이 담을 쌓을 때에 그들이 회칠을 하는도다. 그러니까 이들이 얘기하는 것은 평강이 없는데 있다고 하니까 그 사람들이 평강이라는 담을 쌓는데 사실 평강의 담이 아니라 칠을 한, 겉만 번지르한 그러한 그 역할을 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체가 없는 껍데기만 보여지는 그런 예언을 함으로써 사람들을 현혹시켰다, 이 얘기죠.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심판을 얘기하고 계시는데 이들은 평강을 이야기하는 그런 잘못된 사람들이었던 것이죠. 그러므로 너는 회칠하는 자에게 이르기를 그것이 무너지리라. 폭우가 내리며 큰 우박덩이가 떨어지며 폭풍이 몰아치리니. 하나님께서 이렇게 만드시겠다는 거예요. 너희들이 잘못된 거, 이 그 회칠한 것이 아무 의미가 없음을 내가 보여주겠다. 그래서 폭우와 우박덩이, 폭풍 이런 것을 하나님께서 동원하시겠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담이 무너진 적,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의 담을 무너뜨리시겠다는 얘기고, 그 무너진 적 어떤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기를 그것에 칠한 회가 어디 있느냐 하지 않겠느냐. 회칠한 것이 어디에 있느냐, 무너져 버렸으니까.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분노하여 폭풍을 퍼붓고 내가 진노하여 폭우를 내리고 분노하여 큰 우박덩이로 무너뜨리라. 거짓된 그들에 의하여서 현혹되고 거짓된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다 무너뜨림으로써 실체를 드러내게 하시겠다라는 그런 이제 말씀이 되겠습니다. 참 이 시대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짓된 지도자들, 보지도 않았는데 마치 본 것처럼 회만 열심히 칠하려고 하는 목회자. 그러니까 늘 이런 것이 목회자 입장에서는 사실 이런 걸 두려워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회만 칠하는 목회자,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런 목회자들이 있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오늘 말씀처럼. 그리고 또 그 회칠하는 목회자들이 하는 말에, 아, 평강이 어려울 때 평강이 있다 있다 있다, 이 사탕 발림을 하면 사람들이 아, 좋아 좋아 좋아, 또 이렇게 사람들이 또 귀가 솔깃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자, 회칠한 무덤을 내가 이렇게 허물어서 땅에 넘어뜨리고 그 기초를 드러낼 것이다. 하나님은 이 모든 것들을 다 드러내시겠다. 담이 무너진 즉 너희가 그 가운데서 망할 것이다. 그래서 내가 여호와인 줄 알게 해줄 것이다. 이와 같이 내가 내 노를 담과 회칠한 자에게, 자, 여기에 보면은 내 노라고 표현을 쓰고 있잖아요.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이 거짓 선지자들의 행위에 대해서 하나님은 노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노를 담과 회칠한 자에게 모두 이루고 또 너희에게 말하기를 담도 없어지고 칠한 자들도 없어졌다. 하나님께서 그냥 싹쓸이를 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왜 그러느냐? 이들은 예루살렘에 대하여 예언하기를 평강이 없는데 평강의 묵시를 보았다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 사람들이 얼마나 헷갈리겠습니까? 참 진리를 얘기하는 사람과 이런 거짓된 것을 얘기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성도들은 어때요? 그렇죠. 누구 말을 들어야 돼? 지금 이 시대가 그렇단 말이에요. 평강의 묵시를 보았다는 이스라엘 선지자들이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참 에스겔서를 보면서 지금의 이 현실하고 너무 교차가 되는 것 같아요. 우리 정신 차려야 될 줄 믿습니다.
네.
자, 오늘 말씀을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마음대로 예언하며 허탄하고 거짓된 것을 말하는 선지자, 이 사람들은 평강이 없는데 평강의 묵시를 보았다고 하는 선지자들이에요. 이 사람들을 칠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들은 마치 담에 회칠한 자와 같습니다. 그래서 진노하신 하나님께서는 이들의 그 회칠한 것을, 그 담을 폭우와 우박과 폭풍으로 무너뜨리시고 그들을 폭망하게 하실 것이라고 오늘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폭망하는 사람들 쫓아가면 안 된다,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묵상 포인트 몇 가지 볼까요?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하고 있는가, 아니면 내 생각을 하나님 말씀처럼 포장하고 있는가? 아, 주여, 나는 기도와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가? 자, 이런 거짓된 것들이 왔을 때 우리가 어떻게 분별해야 되느냐? 기도밖에 없는 거예요. 아니면 내 감정과 상상으로 판단하는 거야. 자, 기도하지 않으면 감정으로 따라가게 돼 있어요. 그러면 같이 폭망입니다. 내 이름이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될 만큼 정직하고 진실하게 살아가고 있는가?
또 나는 문제를 하나님 방법으로 해결하는가 아니면 겉만 번지르하게 회칠하며 덮어버리는가. 평강이 없어, 어려움이 올 거야. 그럼 이것을 어떻게 해결해야 되지? 이렇게 가야 되는데 평강이 있을 거야, 평강이야, 평강. 이게 해결책이 아니다 이거죠. 자, 나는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에서 오는 참된 평강을 누리고 있는가? 참된 평강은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때, 그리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죄짓지 않았을 때 진정한 평강이 옵니다. 하나님 앞에 잘못해서 지금 하나님의 심판을 지금 받아야 될 지경인데, 우리는 하나님 앞에 죄짓지 않아서 늘 평강을 누리고 심판대에 오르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참 혼탁한 세상에 말씀의 혼탁 속에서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주님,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 바르게 들려지게 하여 주시고 확실한 말씀들이 우리의 귀에서 걷어지게 해주시며 걸러지게 해주셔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진리의 말씀, 정말 온전한 하나님의 말씀만이 내 안에 들어와서 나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어갈 수 있도록 늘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